멋지다! 최고다!
아니 대단한 게 <laughs> 카메라 이렇게 들면서 어머 잘 한 거예요.
와, 그러네?
어, 너무 신기했어.
대단하다.
그냥. 계속 이렇게 하면서
어, 기본이에요?
기본이야.
에이. 어.
좋지만 좋지만 어쩔 수 없어요. 무서우면 안 돼요.
아! 오늘 저랑 채영이랑 잘 나와요? 네. 오늘 저희 네, 둘만 샵 안 갔어요. <laughs> 셀프 메이크업.
진짜 오랜만에 화장 해본 거거든요. 연습생 때 진짜 맨날 하고 다녔는데. 그래요? 에이, 근데 그래도 다르죠.
몰랐어. 몰랐어.
진짜요?
어. 되게 이뻐. 너무 이뻤어.
원래 맨날 꼬리 그리고 다녔는데 꼬리를 또 그려보고 했어요.
말이 없어. 우리 질문 타임 한번 해볼까요? 네. 하나, 둘, 셋! 네. 아, 티켓팅 이 사연이 있어요. 티켓팅을 하고 싶었어요? 근데 원스 그거가 없대요.
예스이십사가 잘못했다.
네? 그게 일 기 거였어. 사, 삼 기 가입 안 하고 뭐 했어? 뭐 했어? 맞아, 전 트와이스 삼 기인데. 아, 말이 이상하다. 트와이스 삼 기는 좀 이상하지 않아? 그러게, 다음 사 기는 한번 해볼까?
근데 원스 일 기, 이 기도 삼 기 가입할 수 있어요?
해야 돼요.
아, 그 대출해야 된다고?
그걸 해야지 갱신이 돼요.
갱신.
아니 어쩌다가 나는 트위터를 봤는데 어떤 원스가 그 자리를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미 그 자리가 안 됐대 그때. 근데 근데 다음에 이렇게 봤는데 다 없어졌었대. 그래서
너.
안 가. 못 가요. 못 가요.
그런 거 하면 안 되잖아요. 아니에요?
밖에서 소리 만들어요.
아, 알겠어요. <laughs> 나쁜 것만 보고 자랐나 봐요. 죄송해요.
너무 억울해. 또
근데 티켓팅 끝? 이 차전 없어요? <laughs> 아, 젤리, 젤리. 아, 아, 젤리.
티켓팅 하는 것 때문에 피씨방 처음 가본 원스들 있어요? 아, 예, 와, 다들 가보셨어요? 그래, 콘서트 몇 번 했어?
아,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트와이스 좋아하고 나서 그런 것 때문에 피씨방 가본 사람.
세 명밖에 없어? 설마 피씨방 한 번도 안 가봤어요?
어. 아, 아니야. 연습생 때 한 번 놀러 가보지 않았어?
아, 안 가봤어.
어.
정연 씨는 피씨방 가서 주로 뭐 하셨어요? 카트라이더.
오.
크아. 에이.
왜 안 걸려요?
에이.
왜?
아니야.
어? 어떻게 만나요?
지하철에서도 만났어요.
쯔위가 할 말 있대요.
아니, 만약 닉네임이 쯔위라고 하면 아무도 안 믿겠죠?
어, 절대 안 믿지.
트와이스 쯔위 할 건데.
내가 나요. 근데 요즘 피씨방이 되게 그 나 혼자 산다 그거 보니까 음식도 엄청 잘 나오고 거의 식당이던데.
삼겹살 나온다고요? 이야, 말도 안 돼.
야, 그럼 우리 밥 먹으러 피씨방 가자. <laughs> 괜찮지? 싸도 싸던데?
가봐야 되겠다.
배달도 돼요? 우와.
삼겹살 나온다고?
마라탕은 없대요.
피씨방에서?
야, 가볼까?
가보자.
가볼까? 추천해줘 좀. 맛집 피씨방.
케이크도?
연어도 나와요? 이야, 그냥 레스토랑이네.
연어는 안 되겠다.
음.
딱 그 동시에 딱 그게
아, 소리 질러요.
아, 너 다른 데서 목소리 들려봐? 우와.
근데 다 사는 지역이 다른데 어떻게 만날 수 있지?
원스가 그만큼 많아서.
아, 진짜 신기하다.
진짜 그런 용기 있어요?
오.
근데 아까 그 어떤 팬싸나 어떤 원스분이 그 다들 원스들이 여섯 시 팬미팅을 더 좋아하고 더 소중하다고 생각한다고 한 시 팬미팅도 어필해달라고, 해, 어필해달라고 했는데 왜요?
맞아.
한 시는 어, 우리 코스튬에 처음 공개되는 거잖아요.
나가야 돼요.
둘 다 갈 수 있어요? 안 되잖아요. 나쁜 사람으로만 생각하지 말라면서.
엄마 아빠 아이디로.
아무도 없나요? 어.
근데 진짜 뭔가 저희가 코스튬을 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처음 딱 공개될 때 임팩트 있을 것 같은데.
우리 팬미팅도 콘서트 해주는 거 아니야?
키게 될걸요. 트위터 들어가게 될걸.
질문? 저희 이제 내일 준비하고
우리 내일 두 시 준비해요. 두 시, 두 시.
얼른 들어가셔.
원스들 밥, 먹, 밥 먹을 거예요?
원두 일식 가요.
콘치즈!
여기 사람 다 같이?
콘치즈 먹어, 콘치즈! 콘치즈!
헐. 콘치즈 간식이잖아.
콘치즈 먹고 싶다.
수박! 오늘 수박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.
원스들 중에 맞아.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고깃집 가서 고기 안 시키고 사이드베리만 시켜본 사람 있어요? 그래도 돼, 그래도 돼요? 안 혼나요? 있어요? 언제요? 아, 그러네. 맞네, 맞네, 맞네.
돈만 내면 된다고요? 거기 돈 내고 거기 안 먹고 사이드 메뉴 시키는 거예요? 에? 거기 먹지 그러면. 왜?
내가 그거 추- 그거 추천해줄게요. 그, 어, 저희가 쭈꾸미 진짜 좋아하는데 숙소에서 많이 시켜 먹는데 그 뭐였지? 정말 뭐였지? 우리가 시켜 먹는 쭈꾸미?
아, 그 가보 가줄까?
진짜 너무 맛있어.
아까 나연 언니 새로 시켰던 언니?
어, 진짜 맛있어.
아 맞아, 거기 진짜 맛있어요.
그리고 먹어도 먹어도 진짜 양이 안 줄어요.
저렇게 맛있는 쭈꾸미 처음 먹어본 것 같아.
너무 많아.
나고 너무 기대치를 올렸나?
하지만 쉬었다 먹, 쉬었다 먹으면서 계속 먹긴 하는데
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진짜 좋아할 것 같아.
매운맛도 있고 덜 매운맛도 덜, 덜 매운맛도 있긴 해요. 꼭 추삼으로.
아, 매콤 쭈선생.
매콤쭈 선생 아시는 분?
매콤 쭈선생. 맛있어.
진짜 맛있어요.
여기 마요네즈도 찍어 먹을 수 있어.
또 질문 없네. 또 질문해줘요. 아, 오, 예쁘다. 굿즈 스포하자. 내 거?
네.
실용적이지 않는 거 이번에 만든 사람 있어? 어디죠?
실용적이지 않은 거 만든 사람 없어요. 다 실용적이에요. 옷 있어요. 양, 아니, 있는지 없는지 다 말해줄게요. 오케이. 없어, 없어. 없어. 두부, 두부 쿠션은 없어요. 또, 또. 갤럭시 케이스.
갤럭시 버즈! 버즈 케이스! 버즈 케이스!
아, 그거 좀 위험해. 아, 그 케이스가 있나요? 아니, 그 케이스는 없어요.
사원증! 사원증!
에? 어, 우리가 만든 거예요.
오!
사원증 있나? 저희가 만든 굿즈는 없어요. 우리가 만든 굿즈는 굉장히, 굉장히 실용적이고 또는 굉장히 예뻐요. 어, 나 원스가 자스민. 자스민 진짜 너무 보고 싶어. 알라딘 지니도. 근데 자스민. 좋아요.
오, 진이 하는 거 연기했어야 되겠네.
라브리 해줘, 라브리. 모브리 해줘, 모브리.
어! 라브리 한 사람 있을 것 같아. 나 좀 모사 지미 다체 쯔브리. 있을 것 같지 않아? 다 맞춰가지고.
나 나불이 있으면 진짜 신날 것 같아.
난 만약에
사부리 하는 사람 있으면 블랙스루 의상 입고 했으면 좋겠어.
그거 나 하와이 의상.
뒤에서 계속 가야 한다고 하셔가지고.
내일 봐.
그러니까 질문 하나만 더 받을까요?
아, 지효 잠옷 진짜 좋은데 나.
제가 이번에 그래서 또 이제 곧 겨울이잖아요. 그래서 수면 바지를 원래 만들려고 했다요.
아니야, 정연이도 넌 맨날 입어서. <laughs>
그래. 맞아.
진짜?
아, 내 거? 아, 내가 만든 굿즈 잠옷? 맞아. 잘 찢어주고. 아무튼 그래서 수면 바지 만들려고 했는데 어, 조금 더 원스가 많이 쓸 수 있는 걸 만들었어요.
지우가 방금까지 완전 펑펑 시키고 왔어요. 까다로웠어요.
쯔위 양 한마디 해주세요.
한마디, 어, 질문을 해주셔야 한마디가 나올 텐데.
아, 아, 미안해.
다음 질문.
저기, 저기.
쯔위한테, 쯔위한테! 쯔위한테 질문하라고요? 다현 언니 대답하고.
저는 아까 원스 얘기했는데 얘기한 것 중에 있어요. 여기까지. 여기까지.
저한테 할 질문. 아, 사실은 이거 그 컴백 전부터 계속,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일주일은 그 원래 있던 색깔에다 그냥 부여만 하고 이 주 때는 또 다른 모습, 다른 모습으로, 다른 색으로 보여줘야겠다.
염색했어요.
이쁘다! 이쁘다.
저요? 굿즈요?
태양이 질문.
저요.
저요?
머리끈 만들어주세요.
머리끈이요?
네.
어. 근데 제가 못 써요. <laughs> 뭐 원하시다면 나중에 참고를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파우치? 알겠어요. 근데 이미 지금 정해버렸어요, 굿즈.
다음 다음 거요.
어,
와 괜찮은데?
괜찮다.
괜찮은데요? 괜찮다. 어.
제작, 제작된 거잖아요.
제작한 거예요. 뮤비를 위해서 제작한 거예요.
그거 쓰고 다닐 수 있어요?
네.
어, 진짜?
와, 진짜 좋겠다.
와, 기대하고 있었는데.
어, 그거 한번 나중에 만들어 볼게요.
첫 번째 콘서트 때 한 거예요. 아, 기대했는데. 아, 항상 잘 쓰고 있어요.
엘이디 스탠드 만들어주세요. 참 목걸이 잘 쓰고 있어요. 정연 언니 목걸이. 그거 지금 하면 재미없어.
해피 해피 한국어 나와요?
근데 정연이 요리 되게 열심히 하는 게 얘 막 산업화에서 어디에 선배들 떼고 아침에 막 새벽 한 다섯 시 때잖아요. 그때부터 삼 시까지
내가 열심히 한다.
힘내려고.
많이 쓰면 칼로리.
힘내려고. 요리는 너무 힘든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도 정연 언니한테 물어봤어요. 아, 그 아버지가 되게 요리 잘하시는데 왜 안 배우냐고. 근데 정연 언니가 뭐
아, 아빠가 요리를 가르쳐주면 맨날 이거 적당히, 적당히 이렇게 하니까 요리를 배울 수 없다고. 개인기.
개인기.
게임? 게임 할까요? 같이 게임 할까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희는 생각도 지호 완전 욕먹는데요. 너 나가.
누가 욕했어?
왜 하냐고.
누가 욕했어?
에? 에? 아, 자, 이 중에 있을 수도 있어요. 찔려? 찔릴 수도 있어요. 이게.
아니에요.
제가 사람이랑 한 이제 막 열 번 정도 해봤어요. 그래서 항상 시작할 때 사람이랑 처음 하는 거다. 저 그리고 한 캐릭터밖에 못하니까 제가 서포트 가면 안 되냐 이러면은 맨날 맨날 뭐라 해요. 왜, 왜 그런지 모르겠어. 사람 나쁘 힘들게 사나 봐요.
아니 연습 컴백 때문에 연습을 많이 못해서 양해 부탁드려요.
어, 비밀이에요. 그거 알려주면 어떻게 찾아낼 것 같아. 안 알려주죠. 아, 싫어요. 갈까요? <laughs> 네, 그러면 우리 내일 쇼챔에서 만나요. 뭐야?
왜 안 올려주는 거야 진짜?
오늘 너무 고마웠고, 아, 나중에, 오케이. 나중에 기회 되면 해볼게요. 자, 그러면 우리 인사할까요? 지금까지 Right Now 문 트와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조심히 들어가.
근데 나는 원스들처럼 고화질로 사진 찍고 영상 찍진 않아. 케이블? 아, 알았어요. 집에 있는 케이블 다 껴볼게요. 안녕, 잘 가.